형사님, 집에 불나보셨어요? 전 재산 다 타버리고 보험도 안 되고 생계도 날아가 버리고 길거리에 나 혼자 보셨어요? 삼천이백만 원 다 날려버린 저보다 그런 거 말고 저는 지금 안타까워할 시간도 없고 형편도 안 되고요. 도도하게 우아 떨 시간도 없어요. 형편이 안 돼요. 그냥 제 돈, 제 돈만 찾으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손대리 그 새끼 찾을 수 있는 거죠. 찾을 수 있다고만 얘기해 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